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몸으로 삼으셨나. 함께 읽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문을 열고 주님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말씀의 제목, 성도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저희 에베소서 강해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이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아, 지난주에 아, 성도를 향한 찬양, 아, 에베소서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찬양하는 그 대목이었고요. 오늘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기도예요. 성도를 위한 중보 기도죠. 첫째 단락과 둘째 단락을 연결시키는 단어가 이 십오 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라고 나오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신령한 하늘의 복을 주셨음을 인해서 찬양을 부르고요. 이로 말미암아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앞단락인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마침표 없이 한 문장으로 돼 있다. 쉴 새 없이 찬양을 했고요. 또 두 번째 문장이 오늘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 한 문장으로 쉴 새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감사하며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이것이 우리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라는 겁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 표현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성도님, 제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것만큼 위로가 되는 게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뭐 여러 가지 해줄 수 있겠지만 최고의 사랑은 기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영이 죽어 있는데 아무리 공부 잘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영이 죽어 있는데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자녀가 하나님 만나는 것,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 온누리 교회에서 전도사 사역을 했는데요. 그 교회를 설립했던 하용조 목사님, 그분이 얘기하길 자기는 자녀를 위한 기도하는데 다른 기도하지 않고 한 가지 기도한대요. 하나님, 우리 성석이가 불 받게 해주세요. 성령 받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성령 충만하면 지혜와 능력과 다른 것들이 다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울의 성도를 향한 기도 제목, 여러분 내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기도하세요. 첫 번째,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첫 번째 기도는 감사예요. 여러분 모든 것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감사하느냐? 성도의 믿음. 믿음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너희가 믿음이 참 좋구나. 두 번째, 사랑. 성도를 향한 그 수평적인 관계가 화목하고 사랑이 풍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요소에 여러 가지가 있죠. 찬양이 있고 감사가 있고 회개가 있고 간구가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세요? 주로 무슨 기도를 많이 하세요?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는 것은 신앙의 초보고 가장 많이 해야 될 기도가 감사예요. 찬양 중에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그런 찬양이죠. 삼 절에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여러분 모든 일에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제가 대학원 다닐 때 북한을 위한 기도 모임 하는데 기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나이 어린 전도사들은 아, 학비가 부족해요. 건강이 힘들어요. 자기 기도 제목을 내는데 여든 넘은 할머니 권사님은 딱 한 가지 기도 제목. 감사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은혜 감사해요. 여러분 그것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거예요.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그런 글을 봤어요. 무력으로 유럽을 제패한 나폴레옹은 죽을 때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내 생에 행복한 날은 육 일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했대요. 그 엄청난 업적을 이루고 뭐 세계를 거의 통일하다시피 한 황제의 자리에 올랐어요. 그런데 평생 자기가 기억해보니 행복한 날이 육 일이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삼중고라고 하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했던 헬렌 켈러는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내 생에 행복하지 않은 날은 하루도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나에게 너무나 많은 것들이 주어져 있고 어떤 것이 없는지 생각할 겨를도 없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나폴레옹처럼 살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명예, 모든 것을 갖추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 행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행복의 키는 어디 있느냐? 헬렌 켈러는 날마다 감사했다는 겁니다. 내게 주신 작은 것 하나 감사했다는 거예요. 보지 못하고 말하지 못했지만 아침에 눈 뜬 것 감사, 숨 쉬는 것 감사, 내 발 가지고 감, 원하는 곳에 가게 하신 감사, 조금이라도 나눌 수 있는 것에 감사. 여러분, 날마다 감사로 기도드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너무나 행복하고 아름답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바울이 감사의 기도를 드린 거예요. 자, 두 번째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우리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간구했습니다. 여기서 지혜와 계시의 영은 누구냐? 성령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내 안에 들어와 주세요. 나와 동행해 주세요. 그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핵심을 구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주보 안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이 나와 있죠? 주보 맨 밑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이 기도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구하라고요? 성령님을 구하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성령님을 구하는 자마다 성령님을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다른 거 구하기보다 내 안에 성령님 들어와 주셔서 나를 주장해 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라고 했어요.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지식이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계시해 주세요. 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지혜와 계시는 동전의 앞면과 뒷면과 같아서 하나님이 보여주셔야 우리가 계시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그 계시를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이 지혜예요. 여러분, 계시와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도 지혜와 계시를 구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구약 성경을 쭉 한번 읽어보면 다니엘, 요셉, 뭐 다윗, 하나님이 쓰신 인물들은요, 공통점이 있어요. 상황이 굉장히 암울하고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입술의 언어는 밝고 긍정적이고 감사가 넘쳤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큰 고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길로 나를 아름답게 이끄신다. 믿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을 구하시고 지혜와 계시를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십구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마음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우리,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 상태는 마음의 눈이 닫혀있는 상태입니다. 어두운 가운데 거하였던 상태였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영안이 열려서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눈이 열리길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존 맥스웰의 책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거실에서 할아버지가 소파에 앉아서 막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손주가 장난을 친 거예요. 저기 냉장고에 가서 썩은 치즈를 가져다가 할아버지 수염에다가 바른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반응하느냐 지켜보는데 할아버지가 자다가 썩은 냄새가 나니까 일어나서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그 썩은 음식을 찾기 시작합니다. 안방에도 없고 거실에도 없고 화장실에도 없고 아무리 찾아봐도 썩은 데가 없는 거예요.
참 너무 두통도 있고 힘들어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시, 신선한 공기를 쐬자 해서 밖에 나갔는데 밖에서도 썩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때 할아버지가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세상이 온통 썩었구나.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에요. 모든 곳에서 썩은 냄새가 나니까 세상이 썩은 것처럼 느껴졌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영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면 세상이 다 어둡게 보이는 거예요. 잿빛처럼 보이는 겁니다. 마음도 우울한 거예요. 마치 색안경이 껴져 있는 것처럼 눈에 꺼풀이 있어서 어두운 가운데 거하는 것처럼 세상을 살 수밖에 없어요. 방황하는 거죠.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도록 기도하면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 영적인 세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성경적인 지식이 많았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삶을 살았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눈이 열렸죠. 여러분, 삼 일 동안 소경이 되었을 때 자기 안에 있는 어둠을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가 안수할 때 눈에서 꺼풀이 떨어져 나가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것이죠. 여러분, 기도를 통해 영안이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렇게 기도하면 감사하고 성령님을 구하고 눈을 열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이란 단어가 네 개가 나와요. 각각 다른 단어인데 힘이라는 단어가 나와죠. 이스퀴스, 행사하는 능력이에요. 위력은 크라토스, 장애물을 극복하는 힘이에요. 역사하심은 에네르게이아, 내재된 힘이에요. 능력은 뒤나미스, 무엇인가를 이뤄내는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사도행전 일 장 말씀처럼 위로부터 능력이 임하시나니, 뒤나미스, 여기서 다이나마이트가 나왔죠. 폭발적인 능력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무기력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죽음도 고난도 초월하고 세상에서 손해보고 억울하고 어려움이 와도 모든 것을 뛰어넘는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피곤하여 넘어질지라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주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